그런데 최근 들어서 낙찰 가격이 또 오르지 않습니까? 벌써 저만 해도 이런저런 세월을 겪었죠. 들어보시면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변화를 겪으면서도 님처럼 미래를 점쳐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영향은 받습니다. 그죠? 사람이 왜 영향 안 받습니까? 우량물건, 즉 시세 차익이 나오지 않으면 안 사면 되지 않습니까? 그죠? 누가 경매 투자를 하라고 채근질을 하거나 마구 사라고 강박하지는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시기를 보고 그 시점에서 좋은 물건이라고 판단되는 것을 원하는 금액만큼을 벌 수 있는 선에서 입찰하면 되는 것이죠. 골프 매니아들을 보면은요, 그 한여름에 비가 오고 천둥이 쳐도 새벽에 안개가 자욱해서 공이 보이지 않아도 골프 치는 사람 많습니다. 경매의 어떤 낙찰가가 오르든 말든 그거는 어떤 평균이고 통계치일 뿐이죠. 경매 투자의 시기가 어쩌든 말든 재미가 있고 그러면 치는 겁니다. 골프도 그렇듯이요. 그냥 하는 것이죠. 만약에 전업까지 고려를 하셨다면은 좀 그렇잖아요. 통닭집도 잘 되다가 뭐 조류독감 맞아서 망했다더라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사업이든 이 경매 투자든 간에 전업을 하시더라도 비가 오는 날이 있으면 화창한 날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그냥 묵묵히 이겨나가면서 그때는 또 추울 때는 옷을 걸쳐 입고 더울 때는 옷을 벗듯이 그냥 알아서 적응을 하시면 되는 거죠. 적응 못하면 죽는 거죠. 그죠? 뭐 인간의 적응력 알아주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뭐 이런 것도 다 팔자에 달려 있는 겁니다. 어찌 보면요. 자, 저처럼 기존에 하던 일 대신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분들 중 안 되신 분들이 더 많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잘된 분들도 계시다고 봅니다. 그래서 잘 되신 분들이 안 되신 분들보다 성공하는 이유가 노력 말고도 혹시 다른 이유가 있으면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해놨습니다. <clears throat> 네, 실제로 경매에 전업하는 것은요, 주식으로 전업하는 것만큼 힘듭니다. 주식은 몇억 원을 가지고 투자를 시작해도 금세 없어져 버릴 수도 있지만 부동산은 그나마 다행인 것은 손실을 볼 수는 있어도 물건은 남는다는 것입니다. 전업 경매 투자자들이 힘든 이유는요, 정해진 자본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금방금방 팔리지 않으면 돈벌이가 올스톱 되어버린다는 그 사실 때문이죠.
그래서 전업보다는 본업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돈을 벌면서 경매 투자로 재산을 증식시킨다는 관점이 올바릅니다. 예, 전업보다는 별도로 본업을 가지고 있는 게 안정성 면에서는 좋죠. 그래서 만약에 경매를 전업하려면 반드시 경매 컨설팅 사업하고 교육 사업을 겸하는 게 좋습니다. 본업을 대체할 만한 수입원을 확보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지만 교육 사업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죠. 뭘 알아야 하고 말솜씨도 있어야 됩니다. 물론 실전 투자 경험하고 능력도 없이 교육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그런 사람들은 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경매 컨설팅인데요. 경매 컨설팅은요, 그야말로 돈을 벌어본 입장에서 무지하고 나약하고 변덕이 죽을 듯 끓는 투자자들을 이끌고 가야 하는 무거운 직업입니다. 그런데 스스로도 설 수 없는 나약한 사람들이 더군다나 게으르면서 그런 사람들이 컨설팅을 한다는 점이 바로 경매를 전업으로 하는데 성공하는 사람이 적은 이유입니다. 이유가 간단합니다. 경매라는 무거운 도구를 들 수 없는 나약한 영혼들이 경매를 하기 때문이죠. 네. 그리고 통상 이 경매를 직업으로 선택하는 사람들의 태반은요, 다른 일에서 망가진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표현을 하죠. 경매나 하려고요. 이런 표현을 씁니다. 경매나. 예. 뭔가 마음이 깨끗한 채로 경매의 바다에 뛰어든 사람보다는요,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요, 실패를 한 끝에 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옥석을 이렇게 가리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겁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대기업 가는 사람들 들은 보면 나름 우수한 인재들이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이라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죠. 당연히 올바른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되겠습니다만은 우선은 이 경매 시장에 전업으로 들어온 사람들의 인재풀이 너무 형편없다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처음에 경매를 전업을 결정을 할 당시에 제가 가만히 이 시장을 관찰을 해보니까요. 그냥 조금만 머리가 똑똑하고 조금만 돈에 대한 열정이 강하면 이 바닥에서는 우뚝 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은 이 경매판은요, 아직도 그냥 아사리판이고 시장판이죠. 고수가 별로 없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뭐 희망을 가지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그리고는 또 지금 제가 말씀 안 드린 수많은 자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덕목을 다 갖춰야 되고 어떤 비즈니스 측면에서는 해야 될 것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상담의 어떤 품질이 좀 높은 영역이죠. 자, 이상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 내용이었습니다. 협회장님이 아무쪼록 선생님의 무궁한 발전과 가정의 건강과 화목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좋은 질문 감사드리고요. 다른 분들에게 중요한 교육 자료로 이렇게 쓰일 수 있어서 저도 더 감사드립니다. 자, 두 번째 이메일 상담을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기안 선생님. 서울에 살고 있는 31세 남자입니다. 최근 금리를 한국은행에서 2.4까지 낮춰서 물가 상승률을 못 쫓아가는 상황이라서 부동산 경매 시장에도 자금 유입이 강세인 것이 확연하게 느껴집니다. 그런 와중에 훌륭하신 부모님 슬하에서 부동산 경매를 어릴 적부터 몸소 배우게 되어 건물을 하나 낙찰받았습니다.